네, 안녕하세요. 5315 채널입니다. 2021년 1월 10일 일요일 9시 40분이고요. 오늘은 미국 종목 좀 괜찮아 보이는 거 한 두 개 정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전일 거래량 대비 상위 종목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퓨얼테크라는 종목입니다. 지금 일단 일봉 간단하게 보시면 하락을 하다가 좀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좀 상승을 많이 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월봉도 역시 일봉이랑 보는 건 똑같습니다. 똑같은 상황에서 추세선을 이렇게 긋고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이 추세선은 이제 필요가 없고 두 번째 추세선을 이렇게 긋습니다. 그은 상태에서 이 추세선을 쌍바닥과 함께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으로 굉장히 좀 급하게 뚫은 그런 느낌입니다. 좀 급하게 이 지점들을 한 방에 올라 세운 그런 모습이고, 지금 요 라인대에서 지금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500% 가까운 상승이 생겼기 때문에, 이런 500% 가까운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쉽게 내려가지는 않을 텐데요. 다만 만약에 지금 들어갔을 때 이 월봉이 살짝 눌림을 주거나 횡보를 했을 때 그 기간이 적게는 2, 3개월, 길게는 몇 개월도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월봉을 기준으로 지금 들어가는 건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그 정도 그냥 아, 지금 좀 급하게 올리고 있구나, 힘이 좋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봉에서도 보겠습니다. 주봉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추세를 그으면 월봉에서의 추세와 똑같은 자리가 될 겁니다. 월봉의 추세가 요 추세선이겠죠. 근데 이걸 만약에 1번이라고 봤을 때 1번 추세만을 기다리다 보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기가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우리는 속추세를 이용해서 또 다른 타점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고점에서부터 똑같은 과정을 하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추세가 저점이 깨졌기 때문에 이 추세는 필요가 없는 추세고요. 이런 식으로 그어서 두 번째 추세를 넘었을 때 이 정도의 상승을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. 근데 공교롭게 이 안에서도 1번 추세를 넘지 못하고 1번 추세를 맞고 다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저점까지 깨지는 모습을 보였죠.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이 지점을 잡고 똑같은 과정을 다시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추세를 넘는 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데, 이 공교롭게도 요 라인대 그리고 요 라인대 1번 추세와 2번 추세가 넘지 못하는 지점대를 이 지점에서는 과연 어떻게 할지를 지켜보게 되는 겁니다. 물론 지금은 다 이 과정을 봤기 때문에 굉장히 세게 뚫고 나갔다라고 확인할 수 있지만, 이 지점이 없었을 때는 이 지점에서 어떻게 저 추세를 뚫고 나갈지, 일단 한 번은 추세를 맞고 떨어졌네요. 그러고 나서 과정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. 일봉으로 보게 되면 여기 추세는 주봉에서 똑같이 그리시면 될 거고요. 이 지점에서부터 일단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는데, 일봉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긋는 게 주봉에서 긋는 거와 똑같은 자리입니다. 근데 일봉에서도 똑같이 이 안에서 들어갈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쪼개서 들어가서 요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고 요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그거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미 이 자리는 지났기 때문에 일단 저 자리는 필요 없는 자리가 된 거고, 우리는 이제 이 자리에서부터 체크를 해야겠죠. 이 자리에서 똑같이 마찬가지로 고점을 찍고 나서 추세를 똑같이 만들고 있습니다. 만들고 있고, 이 두 번째 추세를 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또 쌍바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도 조금 더 올라가려고 하는구나, 아직도 힘을 더 모으고 있구나. 근데 이제 월봉에서도 좀 힘이 좋았기 때문에 일봉, 주봉, 월봉 모두 다 좀 급격한 상승을 노리는구나. 아직 일봉에선 거래량이 좀 나오지 않았지만 거래량이 터진다면 이 고점 뚫으면서 조금 더 세게 갈 수도 있겠구나 정도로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퓨얼테크는 이 정도에서 힘이 아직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종목은 유로시스라는 종목입니다. 유로시스라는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고점을 뚫는 양봉이 나왔죠. 전일 대비 상승률 상위 종목들이라서 대부분 좀 퍼센테이지가 높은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 많습니다. 자, 월봉을 역시 보시게 되면 월봉에서는 아직 추세를 넘어오지는 못한 상황입니다. 실질적으로는 제가 이 오른쪽에 있는 추세를 넘고 나서 오른쪽에 있는 종목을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월봉의 기준에 따지면 아직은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. 자, 주봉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월봉에서 못 나왔으면 당연히 주봉에서도 못 넘었죠. 자, 이런 상황에서 일단 하락을 멈추는 브레이크를 조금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하락을 멈추는 브레이크를 세우는 초입 부분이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추세를 넘지 못한다면 다시 맞고 떨어질 수 있지만, 일단 지금 분위기는 그래도 상승으로 돌려놨다, 돌려놓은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봉에서도 이 큰 추세를 그리기보다는 지금은 좀 작은 추세선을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추세를 긋다 보면 지금은 일단 그래도 상승을 하고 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. 요 정도 라인대에서 한번 잡아볼 수도 있는 상황이다. 혹은 이 고점에서 쌍바닥을 하고 있고 여기서도 지금 쌍바닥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도 쌍바닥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했다. 그래서 일단 이 저점을 어떤 식으로 지킬지 모르겠지만 이 저점 라인대를 손절 라인을 잡고 한번 대응을 해봐도 괜찮은 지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이라면 주봉과 월봉이 추세를 넘는 것도 좋지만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도 상승 분위기가 전환된 초입부이기 때문에 요 정도 라인대를 손절 라인 잡으시거나 혹은 이것도 조금 부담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분봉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라인대 잡으셔서 분봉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정도 라인대 잡았으면 오히려 손절 폭이 굉장히 적어서 부담이 없을 텐데 지금 라인대에는 오히려 따지고 보면 일봉에서 잡고 들어가기엔 손절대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분봉 라인대에서 다시 이 라인대가 돌파되는 것을 확인하시고 혹은 좀 더 내려오는 걸 이 지점이 지켜지는 걸 확인하시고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일봉으로 지금 이 들어가면은 조금 내려왔을 때 그걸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이 너무 크기 때문에 분봉에서 지켜지는 걸 확인하시고 요 정도 라인대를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분봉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유로씨스 두 번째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푹 주무시고 내일 또 장이 시작되는데 원하시는 수익들 모두 얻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추운데 건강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시고요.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